이 장 이십 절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오늘 갈라디아서 강해 두 번째인데요. 먼저 갈라디아서 강해 이 장을 강해하기 전에 지난번 일 장을 강해했던 것을 다시 한번 보면서 이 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보면 일 장의 십일 절 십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다. 여기 중요해요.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면 누구의 뜻을 따라 된 거죠? <coughs> 누구의 뜻을 따라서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이 바울이 말하는 것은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된 것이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 절에, 이 절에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오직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전하는 복음은 사람에게서 배운 것이 아니고 사람의 뜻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이다. 그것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러면 이 말은 하나님이 내가 전한 복음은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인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그 이루신 그 뜻으로 말미암아 내가 전하는 복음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루신 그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말이에요. 이해가 되죠? 그러면 그 하나님 뜻이 뭐예요? <clears throat> 자, 히브리서 십 장 구 절입니다. 시작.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다. 그러니까 내가 전한 복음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이루신 뜻인데 그것이 뭐냐? 첫째 것을 폐하고 둘째 것을 세우는 것이다. <coughs> 선풍기 좀 끄세요. 기침가리가 아주 멋질 않네요. <clears throat> 내가 전한 복음에 대한 것을 바울이 지금 <clears throat> 확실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아직도 첫째 것으로 사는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첫째 것과 둘째 것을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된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첫째 것과 둘째 것을 분명하게 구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있죠? 아, 그러면서 <clears throat> 오늘 이 말씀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clears throat> 갈라디아에서 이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핵심은 뭐냐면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을 긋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 있는 자는 저주 아래 있다라고 갈라디아에서 말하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율법과 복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구별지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그게 갈라디아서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clears throat> 오늘 일 장을 쭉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갈라디아 일 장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삼 년 뒤에 나는 게바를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나는 그와 함께 보름 동안을 지냈습니다. 삼 년, 삼 년을 뒤에 여기 보세요. 바울이 유대인들과 똑같이 예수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가두는 그런 일들에 열심을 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핍박했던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그런 나를 만나주셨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가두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데 앞장섰는데 하나님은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나를 택하셔서 내게 복음을 전해주시고 또 나를 만나주셔서 내가 복음의 일꾼이 됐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시려고 한다는 거예요. 믿으면 아멘. 그래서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자, 우리 십육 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clears throat> 시작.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이 바울은 예수를 만나고 나서 그 하나님께서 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기 때문에 사람들과 의논을 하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일에 열심으로 전심을 다했다 이 말이에요. 믿으면 아멘. 예. 그러고 나서 삼 년이 지나고 나서 예루살렘에 와서 그 게바 베드로와 보름 동안을 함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다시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시작. 그 다음에 십사 년이 지나서 나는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십사 년이 지나서 다시 예루살렘에 온 것입니다. 믿으면 아멘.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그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고 나서 그러고 나서 한 번도 다른 걸 생각한 적이 없고 내 속에 있는 그리스도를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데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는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믿으면 아멘. 그리고 십사 년이 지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부 자기 생각이나 또 자기 마음대로 된 것이 아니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 절입니다. <clears throat> 시작. 내가 거기에 올라간 것은 계시를 따른 것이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내가 예루살렘에 십사 년 만에 예루살렘에 간 것도 또 그 전에 내가 가지 않은 것도 내가 내 속에 있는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는 살았다 이 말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단 한 번도 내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감정으로 산 게 아니라 주님을 만나고 나서는 내 안에 계시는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는 이제까지 이렇게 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다시 이 말을 다시 바꿔서 말하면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는 복음을 따라 살았다 이런 말이에요. 복음을 알고 나서는 복음으로만 살았다. 율법이 아닌 복음으로만 살았다. 이 이야기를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제 갈라디아 보니까 자, 갈라디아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clears throat> 시작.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그런데 자기는 이렇게 살았는데 똑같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알았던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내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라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그러고 말하는 거죠. 자, 이 말의 배경이 뭐냐면 십일 절부터 봅니다. <clears throat> 십일 절부터 시작. 자, 그런데 게바는 누구죠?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를 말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안디옥에 왔을 때에 잘못한 일이 있어서 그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잘못한 게 있다 이거예요. 뭘 잘못했느냐? 그 잘못한 게 있어서 나는 얼굴을 마주보고 그를 나무랐습니다. 바울이 지금 베드로를 나무란 겁니다. 왜 나무랬습니까? 그 다음에 십이 절에 보겠습니다. 십이 절에 자, 그것은 게바가 베드로가 야고보에게서 몇몇 사람이 오기 전에는 이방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다가, 누구하고 음식을 먹다가? 이방 사람들하고 음식을 먹다가 그들이 오니, 유대인들이 오니까 자, 할례 받은 사람을 두려워하여 그 자리를 떠나 물러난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십삼 절에 시작. 나머지 유대 사람들도 그와 함께 위선을 하였고 마침내는 바나바까지도 그들의 위선에 끌려갔습니다. 자, 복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자, 이방인들과 같이 하지 말라는 것이 율법이거든요. 아, 이해가 됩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방인들과 밥을 같이 먹는데 사람들이 오니까 그 자리를 피했다 이 말이야. 아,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바울이 지적하는 거야. 예수를 만나서 이제 복음으로 변화됐다고 하면서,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이방인들과 식사하고 있다가 사람들이 오니까 그들의 자, 그 자리를 떠나서 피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너희들이 이방인과 같이 식사를 하느냐라고 지적을 하면 어? 그런 것들이 두려워서 그런 것들이 염려가 돼서 그 자리를 떠났다 이거야. 이해가 되죠? 누가? 베드로가, 그의 제자들이, 그 다음에 그랬더니 마지막에 바나바까지도 그들의 이, 이 유혹에 이끌려서 그렇게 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시죠? 그걸, 그걸 갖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사람과 대화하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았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살았다. 그래서 그렇게 살다가 십사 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복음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수없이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을 전했지만 여전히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기분 나쁘면 또 형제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여전히 육신의 생각과 마음과 감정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우리는 언제나 그렇게 넘어지고 또 일어났다 넘어지고 일어났다 이런 생활을 반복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느냐 이 말입니다. 알아듣고 있나요? 때로는 사람이 무서워서 사람이 두려워서 그 사람과 어울리기 때문에 그 사람과 그렇게 그렇지 않으면 내가 어제 지난번에 얘기했어요. 진리를 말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그 같이 모이는 그 무리 속에 내가 끼지 못할 게 두려워서 진리를 말하지 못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있죠? 진리를 말해야 할 때 진리를 말해야 하는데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야 전부 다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육신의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교회를 비방하고 어떤 사람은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를 비방하고 다 육신의 일들을 도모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한 사람이 여러분 예수님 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진리를 말하지 못한다니까. 누군 몰라 그런 거? 왜 여기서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못하는 거지요. 진리를 말하면 그 모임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그 모임에서 내가 벗어나기 싫으니까 또는 그 모임에서 사람들이 나를 또 떼어낼까 봐 진리를 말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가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아듣나요? 우리는 때로는 진리를 말해야 할 때 진리를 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는 진리를 말하지 않는 거죠. 우리는 모여서 세상적인 육적인 얘기는 수없이 나눠도 나눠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 나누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날마다 진리를 말해야 할 때 진리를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볼 때는요, 그런 바울은 늦게 추자, 늦게 시작한, 에? 출발한 사람이야. 에? 그런데 베드로는 뭐야? 이미 앞서간 사람이라고. 알아듣고 있나요? 그건 예수님의 수제자야. 에? 그런데 바울이 베드로를 나무라고 있는 거야 지금. 나는 그들의 진리의 복음을 알면서도 진리의 복음을 따르지 않는 것을 나는 너무나 가슴 아프게 생각한다. 그러면서 지금 이 갈라디아서를 써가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입니다. 갈라디아 이 장 십구 절에 시작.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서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어버렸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서는 죽었다. 그러니까 나는 율법으로 살지 않는다. 그런데 아직도 그들은 뭐야? 율법을 의식하고 율법으로 사는 사람들을 의식하는 거예요. 거기서 할례 받은다는, 할례 받았다는 얘기는 뭡니까? 율법주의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율법에 따라서 할례 받은 거, 형식적인 할례를 받은 자들, 율법주의자들을 말하는 거고요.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나는 이미 율법으로 말미암아서 나는 죽어버렸다. 나는 율법과의 관계에서 나는 죽었다. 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려고. 아직도 사람들이 율법과의 관계보다 율법과의 관계보다 하나님의 관계를 더 소홀히 여기는 거죠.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살려고요. 나는 율법 안에서는 죽었다는 것입니다. 알아듣나요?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다시 시작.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내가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건 새번역 성경이니까 지금 성경으로 봅시다. 지금 성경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읽은 성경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여러분, 이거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내가라고 하는 말이, 나를 지칭하는 말이 이 성경 한 절에 여섯 번이나 나와요. 내가, 또 십자가에 그런 이전에 내가 오직 내 안에 내 안에 사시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이렇게 내가 나를 지칭하는 말이 몇 번 나온다고요? 여섯 번 나와. 여섯 번. 예? 그러니까 나는 뭐냐? 나는 뭐냐? 예수 안에서 사는 나만 존재한다. 그 전에 예수를 몰랐던 나, 예수 밖에 있는 나는 죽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죽었다. 나는 누구냐? 나는 예수 안에서만 발견되고 나는 예수 안에서만 존재한다. 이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가 생명이고 예수가 능력이고 예수가 나의 전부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를 떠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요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를 말하지 않으면 나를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게 예수 믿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를 떼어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없이는 나를 얘기할 수 없고 예수는 나의 생명이고 예수는 나의 능력이고 예수는 나의 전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바울이 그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냥 알고 지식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새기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화면에 띄워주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여러분, 이거 영광인 거예요. 아멘이죠. 그분과 함께 누가 죽었다는 것, 이건 특별한 은혜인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걸 여러분 또 다시 현대로 생겨보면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구체적으로 거긴 죽었나니 그랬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야. 나는 죽었다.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야. 내가 내가 사니까 문제예요. 내가 사니까 옆에 사람의 잘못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 사니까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살기 때문에 언제나 나의 욕심을 따라, 나의 이기심을 따라 성질을 짓밟는 것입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야. 기억하세요. 나는 죽은 것입니다. 바울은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왜 피하느냐? 왜 진리의 복음에 바르게 쓰지 못하느냐? 이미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거늘. 이해가 됩니까? 왜 율법주의자들을 두려워하느냐? 이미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늘 나는 율법으로 인하여 죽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을 왜 두려워하며 왜 율법으로 사는 자들을 의식하느냐? 왜 사람을 의식하느냐? 이미 나는 죽었거늘 나는 율법으로 죽었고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산다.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제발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얘기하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이제는 다시요. 이젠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가슴에 완전히 새겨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내가 아닌데 아, 기분 상하면 또 드러납니다. 자존심이 상하면 또 뒤집어집니다. 기분 나쁘면 뒤집어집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닌데 아직도 복음을 모릅니까? 아직도 복음이 가슴에 새기지 않고 아직도 복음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여전히 내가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깨달으실 바랍니다. 내가 사는 게 아니야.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자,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럼 뭐죠? 그 다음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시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다시 보면 내가 지금 육신 안에 살고 있는 삶은, 우리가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육신 안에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거다. 아멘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냐? 그 앞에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하나님의 아들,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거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믿음 안에서 그랬고, 또 현대 성경은 믿음으로, 현대 성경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그러면 성경은 뭘 말하냐면 성경 전체는 하나님의 아들을 말합니다. 성경 전체를 뭘 말한다고요? 하나님의 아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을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아래 산다. 하나님의 아들. 그 얘기를 성경 전체는 말하는 거죠. 자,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게. 누구요? 하나님의 아들. 성경 전체는 하나님의 아들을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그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아들 누구냐? 그리스도다. 이것을 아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모르니까 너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멘. 아무도 대답 못하는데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랬더니 십칠 절에 뭐라고 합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네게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아멘. 여러분 성경 전체는 하나만 말해. 뭘 말한다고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누굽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아들 그리스도를 왜 이 땅에 보내셨느냐? 우리로 하여금 복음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첫째 것이 아니라 둘째 거로 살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 그 말입니다. 믿으면 아멘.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리스도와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그래서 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는 거야. 왜 그분이 죽으셨느냐? 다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시작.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 죽으신 이유를 분명히 말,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새 언약을 세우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내가 이 땅에 와서 나는 그 새 언약을 세우려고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아멘입니까? 오늘 이 말씀이 너무나 중요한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왜 중요하냐? 이것은요, 아무한테나 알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아까 있잖아요. 이것을 내게 알게 하니는 노라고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베드로가 얘기했잖아요. 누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랬더니 시몬아, 바요나 시몬아, 이것을 알게 하니는 너희 부친이 아니야. 너희 혈육이 아니고 누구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사랑하는 자, 오늘 여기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만 깨닫게 하고 알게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골로새서 일 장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시작. 이 비밀은, 이 비밀은, 이 비밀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그리스도이라고 하는 거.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이 그리스도에 관한 비밀은 영원 전부터 모든 세대에게 감춰져 있었는데 지금은 성도들에게 나타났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게 뭐냐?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 가운데 나타난 이 비밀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성도들에게 알리려고 하셨습니다. 이 비밀은 여러분 안에 계신 뭐라고요?
그리스도다 이 말이죠. 믿으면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걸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감췄던 비밀이었고, 이건 하나님의 택한 자에게, 구원받을 자에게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었다 이 말입니다. 아, 깨달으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 그리스도가 어디 있어요? 우리 안에, 우리 안에. 다시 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우리 안에 주신 거죠. 자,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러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셔야 우리가 복음으로 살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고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비밀인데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무엇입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 시작. 내가 이처럼 애쓰는 것은 그들이 마음의 용기를 얻고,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그 다음에 봅시다. 삼 절. 자, 이 절 삼 절 이어서 읽으면 이 절 하반절에 먼저 보고요. 자, 이 절 하반절에 이 비밀은 그리스도를 알게 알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 삼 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는, 그리스도 안에는 뭐가 있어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물이 감춰져 있다. 믿으면 아멘. 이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주셔서 이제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셔야 그 안에 모든 모든 보와 지식과 지혜와 모든 보물이 감춰져 있다 이 말입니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분이 내 안에 계셔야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고 하나님의 비밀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 질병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거기 여러분 모든 지식과 지혜와 모든 보물이 그 속에 숨어져 있다. 그리스도는 능력이요, 그리스도는 생명이요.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 질병이 떠나가는 거예요. 결박이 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시지 않으니까 아직도 문제가 여전히 내한테 문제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내 안에 살아계시기만 하면 모든 문제는 그 순간 끝나는 거예요. 모든 결박은 그 순간에 풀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살아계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로 산다. 그리스도가 아니면 난 존재할 수 없다. 나는 예수로 산다. 날마다 그런 고백이 여러분에 있길 바랍니다. 예수가 아니면 나는 존재할 수 없고 예수가 아니면 나는 생각할 수 없는 거예요. 나는 내가 아닙니다. 나는 예수 안에 있는 나만 납니다. 라고 날마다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안에 너무나 놀라운 은혜가 있는 거죠. 깨달으시기를 여러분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사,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세 번 역성 시작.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내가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사-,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다시 한번 우리 현대인의 승리로 봅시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으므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그리스도께서 살아 계십니다. 지금 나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고 복음의 진리를 따르는 것처럼 하지만, 그런데 보면 복음의 진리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 복음의 진리를 따라서 바르게 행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가슴이 아픈 거죠. 지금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있나요? 그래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십자가에 죽었다. 나는 죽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이미 죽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러면서 오늘 바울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이십일 절을 보고 마치겠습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의롭다고 하여 주시는 것이 율법으로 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으신 것이 됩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이십일 절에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한다고요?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받은 그 은혜는 하나님이 어떻게 주신 은혜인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가 내게 이런 은혜가 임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나는 그래서 내가 받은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않는다. 나는 더 이상 율법으로 돌아가지 않으며 나는 더 이상 율법으로 나의 의를 삼지 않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사는 사람이다. 그러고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깨달으시길 바라고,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심으로 여러분이 날마다 기뻐하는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